할렐루야. 오늘은 신년 특별새벽예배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도 잘 나오셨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고 예배를 시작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5일째 신년 특별새벽예배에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우리가 잘 마음으로 간직하고 하나님 기뻐하면서 또 기대하면서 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서 오늘 하루를 살게 하여 주시고 이 1년을 준비하게 하여 주옵소서. 당신의 음성 듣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는 마음의 문을 엽니다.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남겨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17장입니다. 출애굽기 17장 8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17장 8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17장 8절에서 16절입니다. 찾으셨으면은 저와 여러분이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아말렉이 와서 이스라엘과 르비딤에서 싸우니라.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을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내일 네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 꼭대기에 서리라. 여호수아가 모세의 말대로 행하여 아말렉과 싸우고 모세와 아론과 훌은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모세의 팔이 피곤하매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 아래 놓아 그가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한 사람은 이쪽에서 한 사람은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여호수아가 칼날로 아말렉과 그 백성을 쳐서 무찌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라 하게 하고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 들리라. 내가 아말렉을 없이 하여 천하에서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모세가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니시라고 하고 이르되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우리 앞에 있는 여러 문제들을 또 상황들은 예상하고 우리가 예상할 수 있는 문제들, 그런 것들도 종종 있지만 정말 큰 문제, 어려운 문제, 또 우리가 풀기 어렵게 생각하는 것들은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때 일이 생겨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뻥뻥 터진다 이런 표현을 쓰죠.
여기서 뻥, 저기서 뻥 이런 일들이 터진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전혀 예상하지도 못했고 준비되지 않았는데 그런 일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그런데 가만 보면 우리 사람 사는 모든 인생들이 다 겪는 일입니다. 예견된 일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예견되지 않은 일들이 그렇게 우리 앞에 자주 발생합니다. 당황스럽고 또 그런 문제에 그런 상황 앞에 놓이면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두렵기도 하고 방법을 알지 못해서 정말 발을 동동 구르기도 하는 게 우리들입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은 출애굽에서 이제 광야에 나왔습니다. 나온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아말렉과 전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전쟁은 아말렉이 먼저 전쟁을 걸어온 거죠. 오늘 말씀에 그때 아말렉이 와서 이스라엘과 르비딤에서 싸우니라. 아말렉이 쳐들어오는 겁니다. 공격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과 싸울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습니다. 그런데 정작 이스라엘은 전쟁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애굽에 있었을 때 노예로만 살았고 전쟁해본 경험이 없고 이제 애굽을 나와서 광야에 들어와서 걷기만 하고 움직이기만 하고 있는데 싸움은 처음입니다. 그들은 아무 오합지졸과 같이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그런 민족, 준비된 민족이 아닙니다. 그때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명령을 9절에 합니다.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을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사람을 택하여 내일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그냥 빨리 지금 군대 만들어서 나가서 싸우라는 얘기입니다. 뭐 군대가 있겠습니까? 그나마 장정들 지파별로 모았겠죠. 근데 이 여호수아는 또 순종합니다. 여호수아가 하나님에게 쓰임받는 방법 중에 하나는 참 순종을 잘하죠. 젊은데도 이것저것 계산하지 않습니다. 아, 우리 이렇게 해서 못 싸웁니다. 우리 사람 없습니다. 이런 얘기 하지 않아요. 그냥 모세가 말하는 대로 그의 수종을 들던 자, 그가 말하는 그대로 그냥 사람들을 모아서 전쟁터, 싸움터로 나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모세는 이야기하죠. 자기는 이제 아론과 훌과 함께 산꼭대기로 올라가서 거기에 서겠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꼭대기에 올라가겠다고 얘기합니다. 모세는 이제 80세가 넘은 나이잖아요. 산꼭대기로 가는데 조금 이상해요. 원래는 전쟁을 하면 그 당시의 관습이나 전통은 뭡니까? 우두머리, 리더. 그러면 전쟁에서도 맨 앞장을 서야 되는 겁니다. 그게 우두머리의 역할입니다. 리더의 역할입니다. 그런데 모세는 여호수아 보고 싸워서 나가서 싸워라, 우리를 위해서 싸워라, 그리고 나는 산꼭대기로 올라가겠다. 그 뭔가 모양이 이상합니다. 안전한 곳에 피하겠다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지팡이를 들고 산꼭대기에 가겠다는 건 하나님의 지팡이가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하나님의 임재죠. 그거 가지고 10가지 재앙을 바로에게 내렸습니다. 그리고 그 지팡이 가지고 홍해를 갈랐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지팡이입니다. 그런데 그 지팡이를 통해서 모세가 올라간 이후에 한 것은 결국 하나님의 힘으로 하나님의 지팡이를 의지하여 기도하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어려운 일 닥치면 뭘 먼저 해야 되나? 기도하는 것인가? 행동하는 것인가? 어떤 사람은 급한데 빨리 행동해야죠. 어떤 사람은 기도해야죠. 그런데 행동하는 사람은 행동만 하고 기도할 시간이 없어요. 당장 내 앞에 떨어져 있는 이 불을 꺼야 되기 때문에 그럴 정신 없습니다. 그럴 여력 저는 없습니다. 그리고 내 앞에 당장 발등에 떨어진 불을 끄려고 이리저리 열심히 움직입니다. 한 사람은 기도해야죠. 기도해야 합니다. 맞는데, 그런데 아무것도 안 하고 기도만 합니다. 우리가 어떨 때에는 하나님이 기도만 시킬 때가 있어요. 하지 말고 기도만 해라. 그런데 오늘과 같은 상황에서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건 기도만 하는 건 아닙니다. 이제 나가서 싸우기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살면서 이 두 가지를 다 최선을 못해요. 어떤 사람은 기도는 하는데, 항상 교회는 오는데, 그런데 삶에서는 아무런 결단을 못 내려요. 발을 떼지를 않아요. 어떤 사람은 발을 떼는 건 너무 잘해요. 그런데 기도가 없다 보니 내 느낌대로, 지금 내가 급한 대로, 내 열심대로 발을 떼기만 합니다. 그러니 발을 떼는 곳마다 실수투성이고 오히려 더 깊은 수렁으로 빠지는 것도 참 많아요. 뭘 원하시는 걸까, 하나님은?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는 그걸 보는 겁니다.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전쟁터로 나가라. 너는 그곳에서 지금 준비되어 있지 않다. 우리 알고 있죠. 뭐 전쟁했던 백성 아닌데. 그래서 여호수아에게는, 여호수아는 나가서 싸우는 게 여호수아의 일이었습니다. 모세는 모세의 일을 하는 거예요. 모세의 일은 기도하는 게 모세의 일이에요.
그는 다른 사람들처럼 우두머리들 앞서서 나가서 칼을 들고 싸우는 것보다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것이 모세의 일이었어요. 우리에게는 이 두 가지가 합쳐져야 됩니다. 2021년에는 기도 정말 열심히 해야죠. 그러나 한편으로는 여호수아처럼 준비되지 않았다고 할지라도 발을 떼야 됩니다. 기도하고 발을 떼고 이 두 가지가 같이 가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우리의 성품상, 우리의 성격상 어떤 것이 부족한 경우들이 종종 있어요. 기도 훈련이 안 된 사람은 기도가 늘 부족합니다. 기도 먼저 하는 것이 습관되어 있지 않아요. 먼저 일을 저지르고 봐요. 어떤 사람은 기도는 나름대로 훈련이 돼 있는데 용기를 못 내요. 기도는 했는데 삶 속에서 발을 못 떼는 겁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려면 발을 내가 떼야 되는데 두려워해요. 발을 떼는 거에 대한 두려움, 또 나태함, 이 몇 가지 이유 때문에 그래서 기도는 하는 것 같은데 열매는 맺혀지지 않는 거죠. 최악은 뭡니까? 기도도 안 하고 발도 안 떼는 거죠. 뭐 그런 것들은 말할 나위가 없지만 이 전쟁에서는 그렇게 진행이 됩니다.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당장 나가서 사람들을 뽑아서 우리를 위해서 싸워라. 나는 기도하겠다. 그런데 내가 가진 건 세상에 대한 열심, 일에 대한 열심만 있는데 기도는 부족하다. 바꿔서 우리가 부족한 걸 채워야 되고, 또 반대로 나는 열심으로 기도하는데 발을 떼는 그런 결단이나 그런 수고는 하지 못하고 있다. 아직 두려움 속에 있다. 아직 나태함 속에 있다. 그러면 그 부분을, 부족한 부분을 메이크업을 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 일들을 통해서 나중에 가만 보면 어떤 일 때문에 그런 이 전쟁의 승리의 결과가 나오게 되냐면, 여호수아가 열심히 해서 열심히 싸운 것 때문에 전쟁을 승리한 것보다 나중에 보니까 기도하는 가운데 전쟁에 승리하는 것이 나옵니다. 그러면 이 둘 중에 더 중요한 건 뭡니까? 기도가 우선입니다. 기도하면서 그러나 우리가 움직이지 않았던 것, 이걸 보충하는 게 우선순위에 맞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래서 여호수아의 용맹함으로 전쟁이 이겼다 이런 말씀 안 해요. 오히려 모세가 손을 들고 기도하고 있으면 전쟁에서 이겨요. 싸워서 이겨요. 그런데 모세가 힘이 들어서 손이 내려가면 전쟁에서 져요.
기도의 힘이 우리를 이 세상에서 이기게 하는 명확한 관점입니다. 그래서 첫째는 반드시 기도로 시작하고 기도로 힘을 우리가 막 밀어내야 되는 겁니다. 싸워야 되는 겁니다. 그러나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역사는 일어나지 않죠. 하나님이 어떨 때 기도시켜서 특별히 기도만 하게 한다면 역사가 일어나죠. 신약에 보면 감옥에 갇혔던 바울과 실라, 베드로, 기도하는 가운데 옥문이 막 열려요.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하죠. 그러나 하나님이 어느 때는 우리의 발길, 예수 그리스도께서 믿음으로 이리 와서 강 위로, 호수 위로 건너서 오라고 말할 때가 있었죠. 제자들에게. 걸어가야 할 때가 있는 겁니다. 움직여야 될 때가 있는 겁니다. 발을 떼야 될 때가 있는 겁니다. 그러나 기도가 우선이라는 건 아주 분명한 사실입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서 사람들은 얘기하죠. 저도 기도하고 싶은데요. 너무 삶이 힘드니까 지쳐요. 기도할 여력이 없습니다. 기도하는 게 너무너무 그럴 만한 에너지도 별로 없어요. 이런 얘기들도 우리 많이 듣습니다. 이해가 가죠. 한편으로 이해가 가요. 인간적으로 이해가 가요. 그렇겠구나. 모세가 팔을 계속 들고 있으니까 힘이 들어요. 그러니까 팔이 내려가요. 그러니까 밀리는 게 보이는 거죠. 기도가 힘이 드니까 밀리는 게 보여요. 그러자 방법을 택한 게 아론과 훌이 한쪽 팔을 들고서 모세를 팔을 지탱시켜 주는 거예요. 이 모습 참 재밌지 않습니까? 저는 웃겨요. 그리고 아주 형식적이어 보여요. 이게 뭐 어떤 의미가 있나? 그냥 그 밑에 돌 고여놓고 있는 것처럼 그냥 형식적인 기도하는 것, 형식적으로 팔 들고 있는 것 뿐인 것 같은데, 그런데 그렇게 팔 들고 있을 때 이깁니다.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뭡니까? 우리가 형식적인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우리가 지쳤기 때문에, 힘들기 때문에 정말 그렇게라도 새벽 예배 나가서 해야지, 우리 목요기도에 있을 때 목요기도 나가서 해야지, 주일날이라도 내가 기도해야지. 그런데 너무 힘든데도 그 형식이라도 붙잡고 그때 기도할 때 그것조차도 하나님이 받으신다는 겁니다. 그런 기도조차도 하나님은 받으신다는 거예요.
새벽 예배 우리가 지금 physically 교회 나가서 할 수는 없지만 교회 나가서 새벽 예배 조는 분들 참 많아요. 기도하다가. 그런데 그 자리까지 나와서 졸더라도 하는 한마디의 기도도 하나님이 받으실 수 있다는 겁니다. 왜냐? 마음의 중심. 그 간절함으로 그 자리에 나왔는데 육신이 힘들고 지쳐있고 그걸 누구도 탓할 수는 없어요. 하나님은 중심을 보니까 그 아침에 그 잠을 깨워서 그 피곤한 몸을 깨워서 나온 그것만, 그러다 기도하다가 나도 모르게 잠들어 있는 걸 보더라도 그것도 기도로 하나님이 받으시고 전쟁에서 손을 누군가 옆에서 들어주고 있을 때에도 이겨내는 역사를 하나님이 만들어가 주신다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이 둘 모두를 다 요구하시는 겁니다. 기도 우선으로 하나님이 요구하시고, 그리고 실제로 문제가 생기면 당장 뛰어들어서 전쟁을 치러야 되는 거, 내가 해야 되는 거, 열심으로 내가 지금 달려가야 되는 거, 그거 요구하신다는 거예요. 이 두 가지의 조화를 원하실 때, 두 가지 조화가 이루어질 때 한 번도 전쟁을 해보지 않았고 아직 전쟁이라고는 경험해보지 않고 무기도 제대로 없는 이스라엘 백성이 그 전쟁에 능한 에돔 족속인 아말렉을 이기는 일이, 이 기적이 생기는 겁니다. 우리 인생의 기적도 2021년도에 여러분에게도 이 기적은 기도로 시작을 하는 기적이, 거기에 여러분이 발을 떼고 아무 준비 안 된 것 같고 두려워도 여러분이 그냥 기도로 담대함을 얻고 뛰어들어가 보십시오. 그러면서 어떻게 난 준비 안 됐는데 이 세상에 아말렉과 같이 두려운 것들을 내가 이길 수 있을지, 그 몫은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건 기도하면서 발을 떼고 전쟁터에 나가라는 걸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거지, 결과는 당신이 책임을 진다는 겁니다. 결과에 대한 책임까지 우리가 생각하면 두려워서 아무것도 못해요. 이 생각 저 생각 너무 많이 들어요. 그것까지는 우리의 몫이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의 몫으로 준 건 기도하는 것이고, 우리의 몫으로 준 건 직접 싸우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 모든 것의 결과는 책임지시는 겁니다. 2021년 여러분에게 이 다섯째 날에 도전합니다. 기도로 먼저 여러분 담대하게 시작을 하십시오. 여러분 뜻대로 생각대로 머릿속에 들어있는 느낌대로 움직이지 마시고 기도로 먼저 움직이시되, 그러나 바로 기도하면서 발을 떼고 하나님이 싸우라고 말씀하시는 그 적을 향해 나아가십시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용기를 가지십시오. 때로는 너무 힘들어서 형식적인 기도를 한다고 해도 그치지 마십시오. 멈추지 마십시오. 그 기도조차도 하나님이 들으십니다. 그래서 2021년 하나님과의 친밀한 동행으로 기도의 용사가 되고 현장에 뛰어들어서 싸움의 용사가 되어서 하나님이 이기게 하는 전쟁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다섯째 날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에 기도 먼저 시작하고 그리고 기도하면 이제 나가서 반드시 발을 떼고 싸우라고 말씀하시는 것에 순종하기 원합니다. 그동안 저는 발 떼는 것, 내가 먼저 움직이는 것은 너무 잘했는데 기도가 부족했습니다. 반대로 저는 기도의 시작은 늘 하고 있었는데 뭔가 두렵거나 나태함과 게으름으로 발은 못 떼고 있었습니다. 이 두 가지가 합쳐지지 않으니 하나님의 일이 나를 통해 이루어가는 것을 난 보지 못했습니다. 이런 고백을 하는 우리들의 삶 속에 이제 2021년은 기도로 시작하고 우리가 실제적으로 발을 떼면서 결과를 하나님이 얼마나 아름답게 만드는지를 경험하는 한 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